하루의 끝에서 하늘을 자주 봅니다. 무엇을 기다리는지도 모르면서 그저 노을이 붉게 물드는 모습을 바라봅니다. 예전엔 이런 시간이 없었습니다. 하루가 내 의지와 상관없이 흘러갔고 늘 누군가의 목소리 속에 머물렀으며 전화기 너머의 세상이 내 전부인 줄 알았습니다. 일정을 좇고 약속에 쫓기며 그 바쁨이 곧 살아있다는 증거라 믿었습니다. 그러다 문득 정작 나 자신에게 한 번도 안부를 묻지 않았다는 걸 알았습니다. 내 마음은 늘 뒤편에 남겨져 있었죠. 바람이 스쳐도 느낄 틈이 없었고 하늘이 붉게 물들어도 눈길 한 번 주지 못했습니다. 그저 살아내기에 급급했던 시간들. 그 속에서 나는 나를 잃어가고 있었던 겁니다. 그런데 이제는 다릅니다. 전화는 조용하고 일은 끝났으며 만남도 하나 둘 줄어들었습니다. 처음엔 그 고요가 견디기 힘들었습니다. 퇴직 후의 첫 새벽, 눈을 떴는데 갈 곳이 없다는 사실이 참 낯설었습니다. 세상이 나를 두고 저만치 멀어져 버린 기분, 익숙한 자리에서 밀려나 이제는 그저 지난 사람이 되어버린 느낌이었습니다. 하루는 길고 고요합니다. 세상은 여전히 바쁘게 돌아가지만 이제 나는 그 소용돌이 밖에서 조용히 세상을 바라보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처음엔 막막했습니다. 마치 세상의 무대에서 밀려나 객석 한 구석에 홀로 남겨진 사람처럼 나는 더 이상 필요 없는 존재가 된 것만 같았습니다. 아침에 눈을 떠도 부를 이름이 없고 누군가 기다리는 약속도 없었습니다. 그저 시간만 길게 늘어져 빈집 구석구석까지 적막이 스며드는 것 같았습니다. 하루가 길었습니다. 긴 그림자처럼 늘어진 고요 속에서 내가 쓸모없는 사람처럼 느껴졌고 하루하루가 손에 잡히지 않는 공허함으로 흘러갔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문득 그 고요함 속에도 숨결이 있다는 걸 느꼈습니다. 창문 너머로 스며드는 새벽빛이 아직도 나를 부드럽게 감싸고 있었고 주전자에 물이 끓는 소리조차 작은 음악처럼 내 마음을 두드렸습니다. 그때 알았습니다. 비어 있다고만 여겼던 이 시간에도 아주 작은 리듬이, 내가 미처 듣지 못한 삶의 박동이 조용히 흐르고 있었다는 거려. 새벽에 일어나 뜨거운 물을 끓이고 창문을 열면 바람이 얼굴을 스칩니다. 그 바람 속에서 세상은 여전히 살아있음을 느꼈습니다. 그제야 알았습니다. 세상이 멈춘 게 아니라 내가 잠시 멈춰 서 있었던 거라는 거려. 모든 것이 조용해진 지금 그 얼굴이 하나 둘 떠오릅니다. 그때 미처 하지 못한 말들이 귓가에 맴돕니다. 미안했어요. 그땐 잘 몰랐어요. 당신이 내 곁에 있어줘서 참 고마웠습니다. 그때는 몰랐던 것들이 이제는 너무나 선명합니다. 세상에 영원한 인연은 없지만 그 마음의 흔적만큼은 사라지지 않는다는 거려. 어느 날 혼자 식탁에 앉아 늦은 저녁을 먹고 있었습니다. 그날따라 식탁 맞은편이 유난히 넓어 보이더군요. 그 자리에 누군가 있었던 기억이 문득 떠올랐습니다. 식사 후 텅 빈 의자 하나가 그렇게 오래 내 눈에 남은 적은 없었습니다. 모든 것이 조용해진 지금, 한때는 하루의 시작이었고 하루의 끝이던 사람이 있었습니다. 우린 세월을 함께 걸었지만 어느 순간부터 대화가 끊어졌습니다. 말을 아낀 게 아니라 서로의 마음에 닿지 않았던 거죠. 식탁에 마주 앉아 있어도 눈길은 자꾸 다른 곳을 향했고 함께 있는 시간이 오히려 더 외로웠습니다. 그녀는 점점 말이 줄어들었습니다. 예전엔 사소한 이야기에도 웃음이 피었는데 이젠 그 웃음 대신 짧은 한숨이 자주 들리곤 했습니다. 나는 그 침묵이 두려워 말을 아꼈습니다. 괜한 말이 상처가 될까 그저 고요 속에 머무는 쪽을 택했습니다. 하지만 그 고요가 우리를 살린 게 아니라 서로를 멀어지게 만들 줄은 그땐 미처 몰랐습니다. 말하지 않아도 알던 마음이 이젠 말로도 닿지 않게 되었을 때 우리 사이엔 보이지 않는 벽이 생겼습니다. 처음엔 아주 얇고 투명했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그 벽은 단단해지고 결국엔 마음조차 비춰볼 수 없을 만큼 짙은 어둠으로 변했습니다. 우리는 그렇게 조용히 서로의 등 뒤로 걸어 나왔습니다. 그녀는 울지 않았고 나도 붙잡지 않았습니다. 붙잡는다고 달라질 것이 없다는 걸 둘 다 알고 있었으니까요. 그날 이후 집 안의 모든 것들은 그대로인데 공기만 달라졌습니다. 의자는 여전히 두 개였지만 그중 하나엔 더 이상 온기가 남지 않았습니다. 그녀가 떠난 자리에 침묵이 다시 내려앉았습니다. 하지만 이번의 침묵은 그녀가 남기고 간 마지막 인사 같았습니다. 조용하지만 선명하게 이제 서로의 길을 걸어요. 그런 목소리로 들렸습니다. 그날 이후 집 안의 모든 풍경이 달라졌습니다. 식탁 맞은편의 빈 의자, 아직도 그녀가 머물러 있는 듯 나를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그녀가 떠난 뒤에도 나는 한동안 그 자리를 지켰습니다. 습관처럼 두 잔의 커피를 내리고 그 중 한 잔은 식을 때까지 두었습니다. 마치 그녀가 잠시 외출한 것처럼. 하지만 어느 순간 알게 됐습니다. 그 기다림은 그녀를 위한 게 아니라 그때의 나 자신을 붙잡기 위한 것이었다는 거려. 그렇게 나는 조용히 혼자가 되었습니다. 그 외로움은 사람이 없어서 생긴 게 아니라 누군가와 함께한 기억이 너무 많아서 오는 외로움이었습니다. 가끔은 그 시절을 떠올립니다. 그때 미처 하지 못한 말들이 밤마다 마음을 두드립니다. 미안했어요. 그땐 잘 몰랐어요. 당신이 내 곁에 있어줘서 참 고마웠습니다. 그 말들을 그녀가 있을 때 했더라면 달라졌을까요? 아니, 어쩌면 아니었을지도 모르죠. 우린 이미 서로의 마음이 닿지 않는 곳에 서 있었으니까요. 하지만 지금도 가끔 그때의 내 웃음소리가 들리는 듯합니다. 창밖에 바람이 불면 그 바람이 마치 숨결처럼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세상에 영원한 인연은 없다고 하지만 그 마음의 흔적만큼은 사라지지 않더군요. 그녀는 떠났지만 그 온기는 여전히 내 안에서 조용히 살아 있습니다. 그녀가 떠나고 모든 것이 조용해진 그 집에서 나는 한동안 시간을 잃고 살았습니다. 시계는 여전히 돌고 있었지만 하루가 어디서 시작해 어디서 끝나는지 도무지 알 수 없었습니다. TV의 소음으로 고요를 덮고 식지 않은 커피를 두고 창문을 닫은 채 겨울을 맞았습니다. 그렇게 살아가는 게 사는 것인지 버티는 것인지조차 구분되지 않던 날들이었습니다. 그때 깨달았습니다. 외로움이란 사람이 없는 게 아니라 마음 둘 곳이 없을 때 찾아온다는 거려. 그러던 어느 날이었습니다. 익숙한 동네의 오래된 사찰 앞에서 발걸음이 멈췄습니다. 사실 특별한 이유는 없었습니다. 그저 그날따라 무언가에게 이끌리듯 걷다가 그곳에 다다랐을 뿐입니다. 바람은 차가웠고 노을빛은 산 아래로 천천히 스며들고 있었습니다. 그때 한 스님이 마당을 쓸고 있었습니다. 그분은 내 얼굴을 스치듯 바라보더니 미소를 지으며 조용히 말했습니다. 추운 저녁입니다. 그래도 노을이 참 따뜻하네요. 그 말에 나는 잠시 멈춰 선 채 아무 말도 하지 못했습니다. 그 단순한 인사 속에 왠지 모를 위로가 스며 있었습니다. 잠시 마루에 앉아있자 그 스님이 따뜻한 차 한 잔을 내주셨습니다. 마음이 추울 땐 몸부터 따뜻하게 해야지요. 그분의 말은 짧았지만 묘하게 오래 머물렀습니다. 나는 불쑥 물었습니다. 스님, 인연이란 건 결국 다 흘러가는 걸까요? 스님은 잠시 내 얼굴을 바라보다가 천천히 미소 지었습니다. 모래 위에 그은 선은 물결이 지나면 사라지지만 그 선을 그은 손의 온기는 남습니다. 그 말이 이상하게 가슴속을 천천히 울렸습니다. 그날 이후 나는 자주 그 사찰을 찾았습니다. 스님은 말을 많이 하지 않았습니다. 그저 차를 내어주고 때로는 마당의 낙엽을 함께 쓸었습니다. 말이 없어도 좋았습니다. 그 고요 속에서 나는 내 마음의 잔향을 들을 수 있었습니다. 어느 날 스님이 묻지 않았는데 내가 먼저 말을 꺼냈습니다. 스님, 사람이 떠나면 마음도 함께 사라질 줄 알았습니다. 그런데 시간이 지나도 여전히 그리움이 남네요. 스님은 부드럽게 웃으며 말했습니다. 그리움은 나쁜 게 아닙니다. 그건 마음이 아직 따뜻하다는 증거지요. 그 따뜻함을 잃지 않으면 언젠가 또 다른 인연이 당신을 찾아올 겁니다. 그날 밤 집으로 돌아오는 길에 하늘을 올려다봤습니다. 붉은 노을이 사라지고 짙은 보랏빛 하늘 아래 하얀 달빛이 조용히 내려앉아 있었습니다. 그때 문득 알았습니다. 떠난 인연이 남긴 빈자리는 결국 또 다른 인연을 맞이하기 위한 공간이었다는 거려. 내가 쥐고 있던 슬픔은 놓아야만 다시 흘러갈 수 있었습니다. 그 순간 바람이 불었습니다. 그 바람 속에서 그녀의 목소리가 들리는 듯 했습니다. 이제 그만 괜찮아져요. 나는 조용히 눈을 감고 그 바람을 맞았습니다. 그건 아마도 이별의 끝이 아니라 새로운 시작의 바람이었을 겁니다. 그날 이후로 나는 조금씩 달라졌습니다. 아침의 빛이 눈부시다고 느껴졌고 낙엽이 흩날리는 모습이 왠지 모르게 따뜻했습니다. 혼자 걷는 길도 이제는 외롭지 않았습니다. 그 길 위에는 이전의 내가 아닌 새로운 내가 서 있었습니다. 그때 스님의 말이 떠올랐습니다. 삶은 흘러가되 마음은 머물지 말아야 합니다. 마음이 시끄러울 땐 그 시끄러움도 있는 그대로 두세요. 내가 물었습니다. 그럼 괴로움은 어떻게 해야 합니까? 스님은 미소를 지으며 말했습니다. 괴로움이란 억지로 밀어내려 할수록 더 커집니다. 그저 함께 앉아주면 됩니다. 그러다 보면 괴로움이 먼저 자리를 떠납니다. 그 말이 내 안에 오래 머물렀습니다. 떠난 사람을 잊으려 애쓰던 마음이 결국 스스로를 괴롭게 만들고 있었던 거죠. 그 후로 나는 떠나간 인연을 억지로 잊지 않기로 했습니다. 대신 마음속에 조용히 앉혀두기로 했습니다. 어떤 인연은 그리움으로, 어떤 인연은 미소로, 어떤 인연은 가르침으로 남았습니다. 그들이 있어 지금의 제가 있습니다. 며칠 뒤 동네 도서관에서 낯선 이를 만났습니다. 그는 조용히 책을 읽고 있었는데 책갈피 사이로 흰 머리칼이 비쳤습니다. 그의 손에는 법구경이 놓여 있었습니다. 우리는 같은 책장 앞에서 우연히 말을 트게 되었습니다. 그는 말했습니다. 나는 책을 읽으러 도서관에 오는 게 아닙니다. 사람의 얼굴을 보기 위해 오는 거죠. 그 한마디가 이상하게 마음을 울렸습니다. 그날 이후 우리는 가끔 마주쳤습니다. 함께 커피를 마시고 같은 길을 걸으며 세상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 그는 늘 말했습니다. 당신은 아직도 누군가에게 향하는 마음을 가지고 있네요. 그건 축복입니다. 그 사람은 내게 또 하나의 조력자였습니다. 그는 철학자처럼 말하지 않았지만 그의 침묵 속에는 오래된 삶의 지혜가 담겨 있었습니다. 그는 어느 날 이런 말을 남겼습니다. 사람은 나이를 먹을수록 누군가를 기다립니다. 하지만 진짜 기다림은 결국 자기 자신을 만나기 위한 여정이죠. 그 말을 들은 날 밤, 나는 오랫동안 잠을 이루지 못했습니다. 시간이 흘러 어느 겨울날 그가 도서관에 나타나지 않았습니다. 며칠을 기다렸지만 오지 않았습니다. 관리자에게 물었더니 그는 한 달 전 먼 지방으로 요양을 떠났다고 했습니다. 그날 그의 자리엔 책 한 권이 남겨져 있었습니다. 표지엔 이렇게 적혀 있었습니다. 삶이란 서로를 비추는 등불이다. 책을 펼치자 마지막 장에 그의 글씨가 있었습니다. 언젠가 우리가 다시 만나면 나는 그때 당신에게 이렇게 말할 겁니다. 당신 덕분에 오늘을 견딜 수 있었다고. 그날 나는 조용히 울었습니다. 그는 떠났지만 그의 말은 내 안에 남았습니다. 이제 나는 도서관에 갈 때마다 그의 자리를 바라봅니다. 텅 비어 있지만 그 자리는 여전히 따뜻합니다. 가끔은 새로 온 사람들과 이야기를 나눕니다. 그들이 낯설지 않습니다. 아마도 그가 내게 남긴 마음 덕분이겠죠. 인연이란 그렇게 이어지는 법이니까요. 누군가의 따뜻한 말 한마디가 다른 이의 하루를 구합니다. 그 하루가 또 다른 인연의 시작이 됩니다. 이제는 알아요. 외로움도 그리움도 결국은 살아있음의 증거라는 거려. 사람이 그립다는 건 사랑할 수 있는 마음이 아직 남아있다는 뜻이니까요. 그렇기에 오늘도 이렇게 속삭입니다. 오늘도 고마웠다. 오늘도 잘 견뎠다. 그리고 조용히 덧붙입니다. 내일은 또 어떤 인연이 피어날까? 노을빛이 저무는 하늘 아래 오늘을 조용히 품습니다. 그 품 안에서 삶이 다시 익어가고 있습니다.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모든 인연은 만남으로 시작해 떠남으로 완성된다. 그 떠남이 있었기에 지금의 고요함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고요함 속에서 다시 새로운 인연이 태어납니다. 삶이란 결국 이별의 잔향 속에서 사랑을 배우고 고독의 깊은 자리에서 자신을 만나는 일입니다. 그리고 그 모든 시간은 우리 안에 등불 하나를 켜는 과정입니다. 그 등불은 희미하지만 결코 꺼지지 않습니다. 오늘이 끝나기 전에 당신의 마음에도 그 빛 하나가 켜지길 바랍니다. 그 빛이 외로움 속에서도 당신을 지켜줄 겁니다. 인연이 다한 자리에 또 다른 인연이 꽃처럼 피어나니 그대 두려워하지 말라. 떠남 속에도 삶은 계속 흐르느니라. 오늘도 부처님의 가르침에서 떠난 인연이 나를 비웠다면 새로운 인연은 나를 다시 채워줄 것이라는 것을 알아갑니다.